안녕하세요. 세상 돌아보기입니다. 오늘은 정치 논평 꼭지로 한 말씀 드리겠고요. 새로운 대통령의 취임식이 지금 녹화하는 오늘 기준으로는 내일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대통령의 취임을 앞뒤로 해서 상당히 보기 드문 일들이 지금 발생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깊은 이야기는 아니고, 왜냐면 계속 그 상황의 진전을 보면서 상황에 따라서 이야기를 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은 전체적인 얼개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가볍게. 자, 이거 보면은 동아일보 기사거든요. 4월 21일 기사예요. 이때 그러니까 바이든이 언제 한국에 오느냐, 새로운 대통령의 취임에 맞춰서 이게 아마 관심사이던 시절이고, 새로운 당선인 측에서는 바이든이 가급적 빨리 한국을 우선적으로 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경과가 이제를 이야기한 겁니다. 대충 윤곽이 나왔을 때, 실제 이제 이대로 되기로 된 것 같아요. 20일 방한해서 21일 이제 정상회담을 하기로 돼 있는데, 여기 내용을 보면 주요 내용을 이제 정리한 것인데 이렇게 돼 있어요. 2박 3일 방한 땐 오바마 이후 10년 만. 이런 건 사실 좀 부끄러운 내용이죠. 외국 대통령, 미국 대통령이 우리나라 왔다고 10년 만에 2박 3일, 2박이나 하고 간다. 이걸 자랑 삼아 이야기한 것 같은데, 이런 거는 조금 옛날에 땡전 뉴스 시절 이야기가 생각이 나고, 우리가 아주 오랫동안 접해보지 못한 표현 방식인데 다시 등장했네요, 동아일보에서. 자, 윤 측에서는 새 정부 출범 후 첫 한미회담이다. 자, 그리고 일본을 가지 않고 우리를 먼저 만난 다음에 일본을 간다. 그리고 쿼드 미팅에 참여한다. 거기도 크게 의미를 두는 것 같아요. 예. 자, 그렇게 했는데 그 날짜를 이제 우리가 요청한 대로 좀 빨리 하는 것을 미국이 맞춰주면서, 미국이 요구한 것은 이 기사 내용을 보면은 미국 측에서는 좀 더 여유 있는 일정을 원해. 예, 그래서 이 말은 보통 미국 대통령이 올 때 1박 2일 일정인데 이번만큼은 2박 3일 요구했다는 것 같아요. 예. 자, 그래서 미국 측이 한국에서 스케줄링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미국 측에 거의 일임을 했다. 이런 내용의 기사가 좀 내용이 있어요. 이 기사에. 예, 자, 이렇게 해서 여유 있는 일정을 원한다 이랬는데 이게 다른 생각이 있었던 것이죠. 바이든 측에서는. 예, 볼까요? 이 사실을 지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언론에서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하지 않기 때문에, 주류 언론에서. 그래서 그런 분들도 있으니까 조금 말씀을 드려보면은, 문 대통령을 만나기로 되어 있어요. 문재인을. 자, 그게 이제 그 이야기가 나오면서 바이든 측에서 우리가 일정을 조정하겠다 하면서 그 일정에 그게 포함이 된 거예요. 예.
그래서 나온 대로 지금 위에 거는 중앙일보, 밑에 거는 아마 한겨레신문 기사 같은데, 자, 새로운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한 다음 날 5월 22일 날 문재인을 만나기로 한다. 뭔가 상당히 어색하죠. 예. 왜냐하면 이거는 지금 취임식을 하고 10일 만에 미국 대통령을 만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취임 축하의 성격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빨리 만날 걸 더 바랄 수도 있죠. 당선인 측에서. 그리고 그 10일쯤 있다가는 지자체장 선거가 또 있어요. 그 징검다리에 딱 가운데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대충 그림이 나오죠. 물론 다른 시나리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금방 말씀드린 시나리오를 주요 시나리오가 아니라고 부정하기는 어려운 상황이죠. 근데 바이든 측에서 뜬금없이 문재인을 만나게 이렇게 된 거죠. 이건 아닌 것이죠. 당선인 입장에 봐서는. 예. 나를 축하를 해주러 왔으면 나의 모든 관심을 집중시켜 줘야 되는데, 당신은 조른이 만나주겠지만은 정작 실무 미팅, 미국의 현안과 관련된 실무 미팅은 문재인과 하겠다. 이렇게 해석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이거든요, 이것이. 그런데 다른 기사를 보면 좀 더 윤 당선인 측에서 놀랄 만한 내용들이 있어요. 여기 보면은 청와대에서 바이든, 지금의 문재인 측에서 한 이야기예요. 현재는 이제 청와대 주인이니까 아직 양산 사저로 내려올 가능성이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러면은 잘못하면은 새로운 대통령을 만나러 온 게 아니라 문재인을 만나러 온 것처럼 2박 3일의 일정이 비춰질 우려도 있어요. 왜냐하면 사저로 내려가려면 서울에서 왕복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동선이 길어지는 건데 이걸 감수하겠다. 예. 그래서 조중동을 위시한 주류 언론에서는 이제 만남은 이야기가 나온 거니까 좀 답답하지만 받아들이는데, 문재인이 올라올 가능성에 대해서 계속 언급하고 있어요. 이걸 보도한 신문은 없어요. 예, 실어준. 이거는 엄청난 지금 파워게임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인 것이고, 새로운 대통령 입장에서는 미국한테 엄청나게 서운한 일이 될 수 있어요. 예. 원래 원했던 거랑 내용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이걸 어떻게 숨겨야 될지 급급해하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덮어야 될지. 예. 양산 사저로 내려간다. 이거는 언론의 보도를 피할 수 없는 내용이거든요. 그리고 북한은 최근에 ICBM을 쏘고 당연히 미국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화성 17호인가요? 그리고 엊그제는 SLBM을 쏘았죠. 예. 미국의 현안입니다. 그 미사일들은 미국을 향하는 미사일들이니까요, 잠재적으로. 예. 그런 현안을 논하러 왔는데, 예. 새로운 대통령은 한국에 대한 방어막을 확실하게 공략해달라, 한국을 지켜달라. 이거는 그의 핵심 지지층에 대한 메시지인 것이죠.
그런데 정작 바이든의 <laughs> 마음속에는 지금 미국의 코가 석자다. 저 미사일이 우리를 향하고 있다. 당연히 그게 더 중요한 사안 아니겠습니까? 자기 나라를 지키는 게 남의 나라를 지켜주는 것보다 당연한 이야기죠. 그 점에 대해서는 문재인과 이야기하겠다는 거예요. 그게 풀리고 나면은 내 나라의 안전이 보장이 되고 나면은 딴 나라 걱정을 해주는 것이죠. 내용상으로도 새로운 대통령이 2등이고 옛날 대통령이 1등이에요. 지금 상황을 봐서는. 예, 누구도 그렇게 분석을 지금 해주고 있지 않죠. 그렇지만 사실 내용이 그래요. 제가 보기엔. 네. 그래서 지금 새로운 대통령 측에서는 이 사안에 대해서 미국에 어떻게 말하기도 어려운 상황인 것 같아요. 예. 어떤 직간접적으로 어떤 뉘앙스는 풍기지 않겠나 싶은데 지금 이 상황을 봤을 때는 뭐 문재인을 만나는 것은 이미 결정된 부분이고 어떤 식으로 만나느냐, 문재인이 올라오느냐 아니면 바이든이 내려가느냐, 여기에 대해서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노력하지 않나 싶어요. 그렇지만 조심스럽겠죠. 어렵게 모셔온 미국 대통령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거는 상당히 드라마틱한 그런 모습이 될 것 같아요. 선거에 유리한 국면이 아니라 지방자치제 선거에 불리한 국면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것이 어떻게 노출되느냐에 따라서 노출이 안 될 수가 없는 부분이죠. 양산으로 내려간다면. 이거는 정말 재밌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중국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미국이 그런 결정을 하고 그 다음 중국이 왕치산을 보내겠다 한 거거든요. 예. 저는 중국이 바이든이 문재인을 만나러 간다는 이야기를 안 했다면은 저는 왕치산급이 안 왔다고 봅니다. 당연히 지금 우리 언론들도 예외라고 다들 이야기하고 있죠. 훨씬 밑에 급이 와야 되는 자리에 왕치산이 온다고 한 거예요. 예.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는 거죠. 우리 주류 조중동들은. 예. 제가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여러 가지 시나리오 중에서 제가 보기에는 가장 설득력이 있는 시나리오입니다. 보면 바이든이 문재인을 만나서 동북아 정세에 대해서, 특히 북한 핵 문제에 대해서 향후 어떻게 될 것인지 의논을 할 것이기 때문에 중국에서는 판단이 들어간 것이죠. 예. 문재인이 비록 자리에서 물러나나 동북아 외교 정세에 있어서는 계속 조정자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기존에 새롭게 대통령이 되는 사람에 대해서는 분석이 끝났다. 그거는 바이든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예. 그래서 같은 결론에 도달했다. 예. 그래서 고위급을 보내서 미리 발을 담궈 놓자. 예.
라는 시나리오가 저한테는 가장 실등력이 있어 보입니다. 예. 그러면서 이게 보면은 그 지금 이제 왕치산이 오는 내용에 대한 보도인데, 위에 보면 중앙일보인데, 중국은 문재인 정부와 달리 윤석열 정부가 외교의 무게추를 미국 쪽으로 빠르게 옮길까 우려하고 있다. 아, 이거 보통 하는 소리죠. 그리고 여기에 영향을 받아서 이런 줄 아는 유권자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laughs> 미국하고 거리가 멀어져서 사이가 틀어졌다는 거잖아요. 미국이 언짢아하고 있다는 거잖아요. 문재인에 대해서 지난 5년간. 예. 그 언짢아하는 사람을 퇴임까지 했는데, 예? 새로운 대통령 보기 언짢게 다시 만날 이유는 뭐겠습니까? 예. 정말 언짢았으면 말이 안 통하고 고집불통이고, 예? 자기 이해관계만 따지는 사람이면은 양산까지 만나러 간다는 이야기가 나오겠습니까? 우리가 뭔가 단단히 잘못 알고 계신 것이죠. 예. 자, 거기에 대한 대응으로 왕치산을 보내서 균형을 맞추려고 한다. 오히려 새롭게 등장하는 정부의 외교정책을 파악이 안 됐고 잘 모르겠고 아니면 만족스럽지 못하기 때문에 퇴임하는 문재인의 몸값이 올라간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여지도 있는 거예요. 예. 새 대통령의 외교 안보 라인 입장에서는 모멸감을 느낄 수 있는 수준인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총체적으로 묶는 그런 분석 기사가 나오지 않고 있어요. 심지어 왕치산이 취임식 전날인 오늘 일찍 도착해가지고 미리 대통령을 청와대를 문재인을 만나기 위해서 3시 30분에 약속을 잡았다는 것 자체도 보도를 극도로 자제하고 있어요. 예, 그것마저 자제하고 있는데 왕치산의 만남이 바이든이 문재인을 만난다는 것과 상관이 있다라고까지 생각이 번지면은 다양한 해석이 나올 수 있겠고 그 해석이 두려운 것이죠. 그들을 덮어버리기로 마음을 먹은 것이죠. 예. 자, 왕치산은 어떤 사람이냐 그러면 왕치산은 현재로서는 2018년 8월 3월이네요. 아, 2년 전에 4년 전이네요. 죄송합니다. 국가부주석으로 선출되면서 현재로서는 공식적으로는 시진핑 다음에 권력자입니다. 물론 1등과 2등의 차이는 엄청난 것이겠지만, 예. 자, 대충 그런 인물이라는 말씀은 드리고, 자, 보면은 이제 뉴시스에서 다룬 내용이죠. 드물게 조중동에 다루지 않았습니다. 예, 왕치산과 문재인의 만남을. 먼저 싱가포르 대통령이 3시에 만나고 30분 뒤에 왕치산이 만나기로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청와대 측의 이야기는 중국의 요청으로 이루어졌다 이겁니다. 그거는 싱가포르도 그렇고, 왕치산 건이 한 건이었다면은 조금 언짢지만 묻어서 그냥 묻어버리고 갈 수 있는 내용이지만, 10일 후에 바이든이 와서 또 문재인을 또 만나게 되는 거랑 연계가 돼 있다라고 생각을 안 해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각각의 이유로도 왕치산도 새로운 대통령을 축하하러 오는 자리에 전임 대통령을 만나러 간다. 근데 시진핑하고 코로나 때문에 지난 5년간 정상회담이 한 번도 없었다. 그렇지만 국가 간의 문제는 이해관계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고위청을 보내서 5년 동안 만나지 못했는데 우리 시진핑 주석이 아쉬워하고 있다 라는 덕담을 건네는 게 국가 간의 기준이겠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네. 뭔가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만나는 거예요. 어려운 걸음을 해서. 네. 그거는 바이든은 더 분명하죠. 네. 바이든은 내가 문재인을 만나게 되면 새로운 정부가 나를 요청하는 여러 가지 앞뒤 맥락을 봤을 때 언짢아할 것을 심을 분명히 알고도 문재인을 만나는 거예요. 그만큼 자기의 현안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와 대화를 나눠서 상황을 파악하는 것이. 즉 새로운 쪽에서는 이 문제가 파악이 안 된다는 거죠. 사실은. 미국의 이해와 관련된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처신하는 거죠. 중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이 먼저 결정을 했고 거기에 대해서 중국은 파악만 하고 있다가 대응에 늦게 나선 거예요. 예. 그래서 마침 공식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대통령 취임 기념일에 중국인 당국자를 보내는 것인데 고위급을 보내서 기존의 대통령을 만나게 한 것이죠. 다르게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제 해석은 그렇고 여러분의 생각은 또 다를 수도 있겠죠. 예. 자, 이게 전반을 이런 사안인데 이제 제 생각을 세상 돌아보기 생각을 정리를 해보면 말씀드린 내용이죠. 왕치산의 내방은 바이든이 10일 후에 와서 먼저 요청해서, 당연히 바이든이 먼저 요청한 것이겠죠. 예. 문을 만난다는 그 부분에 대해서 사전 대응적인 성격이 크다. 예. 중국은 만나지 않고 문재인이 바이든과 만나면은 지금 이 엄중한 동북아 상황에 있어서, 왜냐하면 북한과 미국 사이가 경색돼 있거든요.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왜냐하면 작년 말만 해도 북한하고 미국이 종전선언을 곧 할 수도 있었어요. 근데 그 사이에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면서 이루어지지 못하고 결국은 여기까지 온 상태고 지금은 관계가 악화되어 있는 상태죠. 진전이 없기 때문에. 북한 입장에서는 트럼프 때 거의 될 뻔했다가 안 됐죠. 바이든 때 될 뻔했다가 또 안 됐죠.
약이 바짝 올라가 있는 겁니다, 지금. 자, 그렇기 때문에 바이든이 문재인을 만나러 가는 거거든요. 자, 그 상황에서 중국이 발을 빼고 있을 수 없는 것이죠. 예, 손해가 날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중국의 입장을 전하기 위해서 왕치산은 바이든과 문재인의 만남의 소식을 알고 다시 접촉한 겁니다. 예. 새로운 대통령한테는 미안한 일이지만, 예? 문재인이 그 중심에 있고 조율자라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본인의 이해관계들이 급하기 때문에 예의를 다 못 차린 것이죠. 이렇게 해석해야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동북아 조율자 역할은 퇴임 후에도 문재인 같은 경우는 계속이 될 것이고, 만에 하나 지금 일부 보도대로 청와대 이야기대로 양산까지 바이든이 헬기를 타고 가든 어떤 식으로 가든지 간에 찾아가는 모양새를 취한다면은 만에 하나 노무현 때 같은 일이 발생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 닥달하기가 어려울 수 있다. 예. 일단은 지금 많이 안정된 상태에서 정권에서 물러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거리가 별로 없고, 또 새로운 공격적인 자세를 취한다 하더라도 미국 대통령이 방문까지 한 곳이에요. 퇴임한 대통령한테. 예. 건드릴 수 있는 역치, 예. 그 기준점이 훨씬 높아지게 되는 것이죠. 예. 그리고 이런 상황이 의미하는 것은 뭐냐? 우리 국민들의 왜곡된 외교인식, 상황인식, 어떤 세력들에 의해서 주어져 있는 그들의 이해관계를 위해서 포장되어 있는 현실인식이 깨지는 상황이에요. 예. 그게 여러분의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여러분 접수하실래요? 물론 다른 해석 가능합니다. 예. 지금 여러분도 생각은 하시게 될 거예요. 자, 이래 따지면은 현재로서는 윤 당선인은 외교적 수모를 겪는 거예요. 예. 껍데기만 있고 알맹이는 하나도 없어요. 자, 지난번에 제가 다뤘지만 윤 당선인의 친서가 미국에서 제대로 대접을 받지 못했지요. 왜냐하면 서둘렀으니까요. 미국이 원하는 것을 주지 않으면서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면서 내 욕심만 챙기는 모습으로 비춰졌기 때문에 그런 것이거든요. 지금도 그래요. 당선인은 그렇다 치더라도 외교 안보 라인이 역량이 부족한 거예요. 조직력도 부족하고. 그리고 기존 정부에서 하나도 받아가지 못한 거예요. 예. 현재 상황에 대한 인수위원회가 상황을 지금 <laughs> 전달받지 못했어요. 그 사람들이 안 주려고 했을까요? 아닙니다. 예. 이 사람들이 안 받은 거죠. 그거 2탄이에요. 미국이 그럼 바이든 입장에서는, 자, 그러면 바이든 입장에서는 새로운 대통령이 어떻게 보이겠습니까? 예.
그 중국도 마찬가지죠. 이미 무릎 썼어요, 예의를. 예. 그러면 세계 주요국들, 러시아, 예, 주변에 있는 일본, 그리고 프랑스, 영국, 독일, 이런 나라들이, 그리고 동남아에서 우리를 추종하려고 했던 많은 나라들이 새로운 대통령을 어떻게 보겠습니까? 그의 개인적인 격이 떨어지는 거는 그래도 괜찮지만은 우리나라 전체의 국격이 같이 따라 떨어질 수가 있어요. 예. 자, 그래서 아직도 언론들의 작태를 보면은 바이든이 취임 후 10일 만에 한국을 전격적으로 방문하는 데 대해서 취임 후 10일 만에 왔다. 그리고 2박 3일이나 체류한다. 미국 대통령이 우리나라에 10년 만이다. 응? 일본에 가기에 앞서서 일본보다 우리를 더 챙긴다. 이런 이야기를 자랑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참 안타까운 일이죠. 과거로 회귀하는데 이거 한 방이면 과거로 회귀한다는 게 참 대단하죠. 세상 일이. 그리고 그걸 지자체 선거랑 연결을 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그걸 점프로 해서 예상보다 아슬아슬하게 이긴 대선을 만회하려고 하겠죠. 전국 주도권을 잡으려고 하겠죠. 예. 자, 이 긴 게 원래 그들의 계획이었을 텐데 이게 기본부터 흔들리게 된 거예요. 예. 특히나 바이든이 양산으로 내려가는 것만큼은 어떻게든 막고 싶어 할 거예요. 그게 어떻게 변명을 할 거고 어떤 명분을 붙여서 거짓말을 할 거예요. 그 상황에 대해서. 예. 아주 재미있게 된 겁니다. 이것이. 자, 이거는 제가 오늘 동영상하고 상관이 있는 내용이죠. 미국의 평당한 당선인 친서, 이게 당선인 윤 당선인을 의미하죠. 예. 그런 내용을 제가 한번 언급한 바가 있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과 상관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거는 예전에 제가 한 1년 전에 한미정상회담, 작년 5월 달인가요? 예. 미국에서 있었죠. 그리고 나서 한미 공동성명을 발표합니다. 뭐 우리나라 언론과 여러분 개개인들은 이런 내용에 거의 관심이 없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사실 그 공동성명 내용을 보면은 많은 것들이 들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번에 바이든과의 미팅도 그 연장선상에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내용을 해설했던 당시의 내용, 영상인데, 제가 다른 채널, 지금 이 채널은 이제 군사논평 위주로 하기 위해서 일단 빼놓았던 것인데, 지금 다시 이제 여러 분야를 여러 꼭지를 다루는 채널로 재편성을 했기 때문에 이 내용을 바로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도 혹시 한미 관계가 문정부 때 어떤 식으로 큰 골격을 짰는지, 예, 여러분의 생각과 많이 다른 부분이 많이 있을 겁니다. 대부분의 여러분들한테요. 자, 오늘 이 정도 하겠습니다. 네.